예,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으로 부자되기 티비 카페 공인중개사 임동성입니다. 어, 오늘은 그 이천십구 년 칠월 어, 넷째 주 어, 빛가람 혁신도시 아파트 시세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대방 아파트 사십이 평이고요. 어, 매매 가격이 오억 오천짜리 하나 나와져 있고요. 오억 삼천짜리 하나 나와져 있습니다. 아니, 오억 삼천짜리는 어, 저한테 나와져 있는 물건이네요. 어, 위치도 뭐 층수도 좋, 좋고 뭐 그렇습니다. 에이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대방 엘리움 이 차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해당 물건이 없다고 나오고 있고요. 대강 로제비앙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대강 로제비앙은 물건이 엄청 좀 많이 나와져 있네요. 한 사십여 건 나와져 있고요. 어, 삼억 천오백, 삼억 천, 삼억 삼천, 삼억 이천, 삼억 삼천, 삼억 천오백, 삼억 삼천, 삼억 삼천, 삼억 삼천, 삼억 이천, 삼억 삼천, 삼억 천오백, 삼억 삼천, 삼억 삼천, 삼억 삼천, 삼억 이천, 삼억 천, 삼억 천, 삼억 삼천 뭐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삼억 천, 삼억 이천, 삼억 천칠백, 삼억 이천오백, 삼억 이천오백, 삼억 천오백, 삼억 이천, 삼억 천, 삼억 이천, 삼억 천, 삼억 이천오백, 삼억, 삼억 이천, 이억 구천오백, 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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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억 구백, 에, 삼억 천이백, 삼억 천오백, 삼억 천오백, 삼억 천, 삼억 천오백, 삼억 천오백, 삼억 이천, 삼억 이천, 삼억 이천, 삼억 이천, 삼억 천오백, 삼억 천, 삼억 천칠백, 삼억 천, 삼억 삼천, 삼억 천오백, 삼억 사천, 삼억 삼천, 삼억 삼천 이렇게 나와져 있어서 아마 뭐 매수인 입장에서는 음 삼억에서 삼억 천 이 정도면 어, 그 평균 가격이지 않을까 뭐 싶네요. 물건이 지금 전세 월세는 물건이 씨가 마르고요. 예, 계속해서 매매 물건만 엄청 많습니다. 어, 우미 아파트 평수 적은 것 이십구 평짜리인가요? 예, 이억 사천, 이억 육천, 이억 사천백, 이억 사천오백, 이억 오천, 이억 오천, 이억 삼천, 이억 삼천오백, 이억 삼천칠백, 이억 삼천오백, 이억 사천, 이억 사천, 이억 오, 이억 오천오백, 이억 오천, 이억 오천, 이억 사천, 이억 오천, 오백, 이억 사천, 이억 사천, 이억 삼천, 이억 칠천 이렇게까지 있어서요. 주로 한 이억 사천이면 음, 최저가 이억 삼천부터 해서 이억 칠천까지, 예, 이억 사천대가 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억 사천에서 이억 오천. 그 다음에 삼십삼 평, 예, 이억 구천, 이억 팔천오백, 이억 칠천오백, 이억 팔천오백, 삼억 천, 이억 구천오백, 이억 구천, 이억 칠천, 이억 구천, 이억 육천, 이억 칠천, 이억 팔천오백, 이억 칠천, 삼억, 삼억 천, 삼억, 이억 팔천오백, 삼억 이천오백, 삼억 천. 뭐 이렇게 나오셔서 이억 육천도 있고 뭐 이억 칠천도 있고 뭐 중간으로는 한 이억 팔천 좀 많이 있지 않을까요? 물건은 뭐 한 이십 평대, 이십구 평대가 한 이십여 건, 삼십 평대도, 삼십삼 평대도 한 이십여 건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지금 그 부영 아파트가 사 차가 곧 분양 예정이죠. 삼억 넘지 않을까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민간 아파트 우미가, 어, 삼억 이하 물건이 뭐 이억 칠천, 이억 팔천 워낙 많아서 삼억 나오면 분양이 잘 될까 뭐 싶습니다. 어, 그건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는 좀 그렇고요. 어, 근데 또 매수자분들은 어, 내심 삼억 넘게 분양되기를 많이 바라시더라고요. 분양이 대, 완판이 되든 미분양이 되든 그래야 그 아파트 가격이 더 올라가지 않겠는가 뭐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이지 아파트 봐보겠습니다. 이지 아파트, 어, 팔십 제곱미터, 이게, 이게 삼십일 평, 이 평 되나요? 삼억 삼천, 삼억 천오백, 삼억 천, 삼억, 삼억 천 이렇게 해서 한 다섯 개, 삼억이나 삼억 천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십사 평, 삼억 이천, 삼억 천, 삼억 삼천, 삼억 천, 삼억 삼천, 뭐 삼억 천이나 삼억 이천이면 사지 않을까, 예, 이렇게 보아지고요. 물건은 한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이지 아파트는 세대수가 뭐 적으니까 당연히 물건 적을 거고요. 중흥 아파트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중흥, 예, 일 차인 것 같고요. 이십구, 이십팔 평이죠. 이억 구천 하나 있고요. 삼억 사, 삼십삼 평, 삼억 사천, 삼억 오천, 삼억 육천, 삼억 이천. 예, 삼억 사천이, 삼, 삼억 오천 평균 가격 삼억 오천 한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중 이 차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중 이 차는 왜 이래 물건이 좀 많이 있습니다. 중 일 차가 물건이 없는 이유가 공공기관 한전에서 근무하신 분들이 더 많아서 물건이 좀 적은 것 같아요. 중 이 차는 그래, 한전이 아니신 분들이 더 많아서 물건이 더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매매 물건이 이십팔 평 이억 팔천, 삼억, 이억 칠천, 이억 칠천, 이억 팔천오백, 이억 칠천, 이억 팔천오백, 삼억 이천, 이억 팔천 막 이렇게 잡혀져 있네요. 삼억 칠천 이건 좀 뭐가 좀 이상한 것 같고요. 평수를 잘못 적은 건지. 그 다음에 삼십삼 평 삼억 육천팔백, 삼억 오천, 삼억 육천오백, 삼억 칠천, 삼억 사천, 삼억 사천, 삼억 칠천, 삼억 오천, 삼억 오천, 삼억 사천오백, 삼억 사천. 어, 그래서 평균 가격 한 삼억 오천 정도면, 어, 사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한 물건은 한 열 개 정도 나와져 있고, 어, 이십팔 평도 한 열 개 정도 나와져 있습니다. 그 다음 엘에이치 이 단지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엘에이치 이 단지 평수 적은 게 이억 삼천오백, 이억 삼천, 이억 삼천, 이억 이천, 이억 이천, 이억 삼천, 이억 천오백, 이억 삼천, 이억 오천, 이억 사천, 어, 이억 삼천까지가, 어, 한 일곱, 여덟 건? 예. 평균 가격 한 이억 이천이네요. 삼십사 평은 이억 오천, 이억 사천오백, 이억 오천, 이억 사천, 이억 오천, 이억 칠천, 이억 칠천, 이억 오천. 야, 이억 오천에서 이억, 이억 사천에서 이억 오천이 평균 가격 정도 되어지고요. 한 물건은 열 개 정도 나와져 있습니다. 자, 엘에이치 사 단지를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엘에이치 사 단지는 이십구 평이 이억, 이억, 이억 이천, 이억 이천, 이억 천오백, 이억 천, 이억 삼천오백, 이억 삼, 이억, 이억 천까지 해서, 어, 평균 가격 한 이억 천 정도 되어지네요. 어, 뭐 잘하면 이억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물건 한 다섯 개 정도 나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삼 평은 이억 삼천구백, 이억 삼천, 이억 삼천, 이억 육천, 이억 이천, 이억 오백, 이억 오천, 이억 사천, 이억 오천, 이억 삼천오백, 이억 삼천오백, 이억 삼천오백, 이억 삼천, 이억 사천오백, 이억 삼천, 이억 육천, 이억 사천, 이억 오천오백, 이억 삼천, 이억 구천, 이억 육천, 이억 칠천 뭐 이렇게 해서 평균 가격은 한 뭐 이억 사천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억 사천, 이억 삼천은, 이억 삼천오백도 돼 있고 뭐 그렇습니다. 물건은 한 열 개 좀 넘게 열다섯 개 정도 될 것 같네요. 부영 사랑으로 일 차 한번 봐보겠습니다.
부영사랑으로 일 차는 음, 전타입 삼십삼 평으로 되어졌고요. 이억 육천, 이억 사천, 이억 삼천, 이억 삼천팔백, 이억 사천, 이억 삼천, 이억 사천, 이억 사천, 이억 삼천, 이억 사천, 이억 이천, 이억 사천, 이억 육천, 이억 사천, 이억 육천, 이억 이천오백, 이억 삼천팔백, 이억 팔천 인테리어 시공되어져 있고요. 이억 이천오백, 이억 오천, 이억 칠천오백 올 리모델링 되어져 있고요. 이억 사천, 이억 사천오백, 이억 육천, 매납동 이억 사천이네요. 매납동 이억 육천입니다. 이억 사천, 일단 이억, 이억 이천오백, 이억 삼천, 이억 이천, 이억 오천, 이억 사천, 이억 오천, 이억 육천, 이억 사천오백, 이억 사천, 이억 오천, 이억 육천, 이억 육천, 이억 육천, 이억 삼천, 이억 오천, 이억 이천. 예, 평균 가격 한 이억 사천대 정도로 되어진 것 같고요. 음, 물건은 한 뭐 삼십여 개 정도 되어지는 것 같고요. 영매다음 아파트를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영매다음 평수 적은 것 칠십오 제곱미터네요. 물건이 꽤 좀 있습니다. 삼억, 삼억, 이억 구천, 이억 팔천오백, 이억 팔천, 이억 칠천, 이억 칠천오백, 이억 구천오백, 삼억 천, 어, 이억 팔천, 이억 팔천, 이억 칠천, 이억 구천오백, 이억 팔천, 이억 팔천, 이억 구천, 이억 팔천, 이억 구천오백, 삼억 천, 이억 구천, 이억 구천오백, 이억 칠천, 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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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억 구천, 삼억 이천, 이억 팔천오백 이렇게 해서 평수 적은 게 있는데, 어, 물건 한 이십오 개 정도 나와져 있는 것 같고요. 물건이 좀 꽤 많습니다. 평균 가격 한 이억 팔천 정도에 많이 되어졌나 보네요. 시세가 조금 좀 떨어진 것 같죠. 한전공대 이후에 가격이 좀 하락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전공대 그때 잠깐 한 달 동안 하고 그 이후에 에스알에프 때문일까요? 가격은 좀 많이 좀 뭐든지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삼십삼 평 봐보겠습니다. 삼억 천, 삼억 이천, 삼억 천, 이억 구천, 이억 구천, 삼억 천, 삼억 천, 삼억 이천, 삼억 천, 삼억 이천, 삼억 이천, 삼억 삼천, 삼억 삼백, 삼억 사천, 삼억, 삼억 삼천, 삼억 오백, 삼억 이천, 이억 구천오백, 삼억 이천오백, 삼억 천오백, 삼억 이천, 네, 삼억 천 정도가 평균 가격이지 뭐 않나 싶습니다. 물건은 한 이십여 건 되어지고요. 예.
이상 뭐 시세는, 시세 안내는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나주혁신도시에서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입니다. 토지, 상가, 꼬마빌딩, 아파트 종점 중개거래가 있고요. 어, 공일공 칠이칠일 사공팔공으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또 유튜브로 매물을 홍보해 드리고 있고요. 제가 부동산 신문을 읽고, 어, 행간의 의미 또는 제가 뭐 부동산 개인적인 나름대로 제 의견을 개진하고 있고요. 어, 이런 영상들이 괜찮다고 판단되시면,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지인들 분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